자, 오늘 오과인데요. 중심 구절인 요한일서 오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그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과의 주제는요, 나는 구원받았는가입니다. 그리고 육과가요, 죄사함 받은 증거예요. 이 두 가지는요, 기독교 핵심 중의 핵심이고요, 디엔에이 중에 디엔에이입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중요한 부분이 바로 구원과 죄사함입니다. 그런데 이 구원과 죄사함에 대해서 우리가 명쾌히 우리가 잘 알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오늘 중심 구절을 보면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무엇이 있다? 자기 안에 증거가 있다. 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반드시 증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면 너희로 하여금, 이것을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성경 말씀을 쓴 거는요, 그 증거를 여러분들에게 주어서 여러분들 안에 생명이 있음을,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고 이 성경을 기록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하여 이 증거들이 확인이 돼야 돼요. 그럼 무엇으로 내가 구원받았고 그 구원받은 증거가 무엇인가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질문이 어디서부터 왔냐면 왜 인간에게 행복이 없는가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우리에게 행복이 없는 이유는요, 영적인 문제라 그랬죠. 하나님에게서 끊어진 이 문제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으로 채우려고는 어떤 노력과 시도로도 우리의 마음은 행복을 얻을 수 없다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는 무엇이냐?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하나님을 떠났던 우리가 다시 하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심으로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된 만족과 행복을 누리면서 살게 된 거예요. 그럼 거듭남의 증거는요, 내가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거듭남의 증거겠죠. 로마서 오 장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랄 뿐만 아니라 즐거워하나, 즐긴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 신앙은요, 하나님을 누리고 즐기는 삶입니다. 하나님 안에 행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위로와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참된 만족과 기쁨이 있습니다. 만약에 교회에서 이것 말고 다른 것을 얻으려고 하니까 교회 생활이 힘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만족과 위로와 평안을 누리는데 관심이 없고 사람에게서 그것을 찾는다 그러면요, 사람에게 시험 들고요, 사람 말 한마디에 삐지고요, 이 신앙생활이 그냥 좌충우돌이에요. 맨날 힘들어요. 누구 때문에 힘들고 저것 때문에 힘들고. 여러분, 교회는요, 하나님을 누리기 위해서 오는 곳이지 여러분들의 소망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향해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기도의 응답이 더딘 이유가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내 마음을 채우려는 마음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으로 만족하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면요, 기도 응답이 빨리 옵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과 힘을 여러분들에게 공급하시는 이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요. 이 사람들은요, 항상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나아가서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어내고자 하는 신앙의 유익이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을 누리는 것에 있지 않고 다른 것을 기대하니까 천국도 희미하고요, 구원도 희미하고 구원의 확신도 없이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구원받은 증거를 다른 데서 얻으려고 하니 하나님을 누리고 즐거워하는 것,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예수 믿으면 얻어질 다른 것을 기대하니 구원의 확신이 희미해지는 겁니다. 어, 저는 많은 분들에게 구원 받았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 열 명 중에 거의 아홉 분은요, 네, 구원 받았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더 질문하죠. 무엇을 가지고 구원의 확신을 삼고 있습니까? 근데 여기서 참 안타까운 것은요, 이 구원의 확신의 의미를 잘못된 것으로 붙들고 계시는 분들이 생각 외로 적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분들의 확신은요, 내가 영접 기도했기 때문에 구원받았대요. 영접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교회에 다니고 교회에 등록했기 때문에 구원받았대요. 나아가서 침례받았으니까 구원받았대요. 저는요, 영접 기도하고 교회 다니고 침례 받으신 분들 중에서 주님과 아무런 상관없이 살아가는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났습니다. 아, 교회는 다니시죠. 교회는 다니시죠. 그런데 교회 다니는 것 외에 주님과 아무런 상관없는 삶을 살면서도 나 구원받았다 확신을 갖고 사시는 분들 보면 참 위태위태해 보이고요, 마음이 참 조마조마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구원의 확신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구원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거예요. 영접 기도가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거예요. 잘하신 겁니다. 그런데 영접 기도는 두 가지를 하는데, 첫 번째, 죄로부터의 구원입니다. 두 번째는요, 내 인생의 주인이 주님으로 이제 살아가는 거예요. 만약에 이 두 가지의 변화가 없다면 여러분들이 죄로부터 구원받은 그 증거가 나타나지 않고요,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을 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구원의 확신을 갖고 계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건 영접 기도하고 아무 상관없는 삶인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누가 말하는 걸까요, 여기?
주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 뭐라면 주님 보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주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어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럼 아버지의 뜻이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그날에 많은 사람이, 어떻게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지옥에 떨어지라는 얘기입니다. 지옥에 떨어지라는 얘기예요. 다시 앞을 보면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냐? 영접 기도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지금 예수 보고 예수님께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에요. 나아가서 이들은요, 어떤 사람이냐? 직분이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 선지자는 하나님 말씀 증거하는 사람이에요. 지금으로 하면 목사님급 이상, 최소 전도사 목사님급 이상 되는 선지자 노릇하고, 이 사람이 그냥 말씀 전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말씀을 전하면 귀신이 쫓겨난다 그랬어요. 귀신이. 나아가서 많은 권능을 해서 병고침의 행사, 이런 여러 가지의 행사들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사람인데 주님 뭐라고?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해. 이거하고는 전혀 상관없다는 거예요. 이거하고 구원하고는 전혀 상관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영접 기도하고 주여 주여 하면 구원받았다? 그것으로 증거를 붙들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말세에 이런 사람들이 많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많을 것이라고. 자, 그러면 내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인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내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인가? 아니, 성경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근데 목사님 왜 이렇게 우리를 헛갈리게 만드십니까? 어, 네, 웃으시는 분들은 다 동감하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받죠. 근데 마음으로 믿고가 뭐예요? 마음으로 믿고가? 마음은 혼적 영역을 말하는 거예요. 마음과 생각, 지정의. 여기에 믿고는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변화를 받는 거예요. 이 변화가 내 입으로 간증되어지고 고백되어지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화를 반드시 동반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오시면요, 내 마음과 생각으로부터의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이제는 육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에 속한 자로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한 후에 입으로 시인하게 되는 겁니다. 자, 디모데후서 삼 장 사 절에 보면요, 우리 책에는 없습니다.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자, 이 사람이 구원 받았을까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이거는 예수 믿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믿는다는 경건의 모양은 있어요. 예, 열심히 교회 나오고요, 직분 받고요. 근데 경건의 능력을 부인해요. 경건의 능력이 뭔데요? 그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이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다 그랬어요. 마음으로부터 변화가 없는 겁니다.
말은 내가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그런데 경건의 능력, 내 안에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쾌락 사랑하기를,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해요. 이 사람이 구원 받았을까요? 돌아서라. 그들에게서 돌아서라. 그들이 예수 안 믿는다라는 겁니다. 살아있는 믿음은요, 반드시 내 삶의 변화를 동반하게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인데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이 행함은 에르곤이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실제적인 증거와 효력이 없으면이라. 우리는 행함이라서 뭔가 대단한 행함이 아니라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에 합당하는 실제적인 증거가 드러나야 되고 효력이 드러나야 된다. 나아가서 이것은요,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말하는 겁니다. 이런 성령이 행하시는 역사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 믿음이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겠느냐. 내가 말로만 믿는다 믿는다 해도 이 믿음의 효력이 나타나, 증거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거 다 헛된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 효력이 없는, 증거가 나타나지 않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건 믿음 아니라는 겁니다. 말로만 믿는다라고 해도 죽은 거라는 거예요. 나아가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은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지식이 있어요. 삼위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잘한다. 그런데 귀신들도 이건 안다. 여러분, 귀신들이 천국 갈까요? 귀신들 구원받았습니까? 그거 안다고 믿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지 못하느냐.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믿는데 내 삶이 변화되지 않았어요. 안 믿는 겁니다. 괜히 헛갈리게 하지 마세요. 안 믿는 거예요. 괜히 헛된 믿음을, 허탄한 믿음을 불어넣어 주지 마십시오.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안 믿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는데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로 대체되지 않은 사람은요, 안 믿는 겁니다. 그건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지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럼 구원받은 증거가 뭡니까? 그럼 에르곤, 그 증거 효력이 무엇입니까? 오늘 중심구절인데요. 요한 일서 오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그 증거가 있다라고 해요. 증거가. 그럼 증거가 뭡니까? 또 증거는 이것이니 바로 설명을 해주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냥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있는가요? 근데 생명이 어디 안에 있다? 아들 안에 있다. 그 아들을 소유한 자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라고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아들을 가졌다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아들을 가졌다라는 게. 자, 우리가 이제 주님을 독생자 예수 많이 하죠. 독생자가 무슨 뜻이죠?
네, 독생자 많은 분들이 외아들, 외아들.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죠. 우리 진표, 제 아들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독생자라고 불러도 괜찮을까요? <laughs> 이상하죠. 자, 독생자는 외아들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외아들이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자, 독생자는요, 모노게네스 휘오스라는 말인데, 휘오스는 아들 맞아요. 아들. 근데 모노게네스에 대한 이해가 잘못됐어요. 독생이라는, 독생하신. 독생의 의미가 뭘까요? 자, 모노게네스는요, 모노는 유일한이란 말이고요. 게네스는 기노마이, 기노마이는 무엇이 되게 하는 원인이란 뜻이에요. 원인, 원인. 이 원인에서 무엇이 나냐? 기노스에서 진이라고 하는 유전자가 나왔어요. 자, 합치면요, 독생이라고 하는 유일한 원인이에요. 무엇이? 아들이 되게 하는 유일한 원인, 유전자라는 겁니다. 유전자. 주님 안에 무엇이 있다? 하나님의 유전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셨다. 하나님의 유전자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유전자를 받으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아버지를 알고요, 아버지를 닮습니다. 아버지의 성품과 성향을 닮게 돼 있어요. 그럼 내 안에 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유전자가 내 안에 들어왔는가를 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독생자를 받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다 같이 시작. 영접하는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자, 이 아들을 받으면 어떤 우리의 변화가 일어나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요. 그러면 이 사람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육적 아버지로부터 끊어지고 영적 아버지로 대체가 되는 겁니다. 그럼 그 전까지 나는 육적 아버지의 기질을 쫓아서 살아갔는데 이제는 영적 아버지의 기질을, 성품을 받아서 영적 아버지를 쫓아 살아가는 거예요. 그 아버지를 알고 그 아버지와 관계를 맺고 관계를 좀 더 좀 더 성숙해 나가서 아버지를 닮아가는 아들이 되어가는 것이 바로 이 아들의 생명을 받은 자들의 특징입니다. 이 아들을 가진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생명이 있고 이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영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디엔에이, 성품, 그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상급? 유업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들은요, 상급받지 않습니다. 아들은 유산을 받아요. 아들은 아버지의 모든 것을 다 상속받습니다. 내가 잘하면 얼마, 덜하면 얼마가 아니라 그건 샐러리라 그러는 거예요. 월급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건 종들이 받는 겁니다. 종들이 일한 만큼 받는 거예요. 아들은요, 일한 것 없이 거저 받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아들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아버지에 대한 목표가 달라집니다. 아버지 것을 누리는 것이, 아버지를 누리는 것이 바로 아들이에요. 아버지를 사랑하는 겁니다. 아버지를 깨닫고 이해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아버지와 어떠한 관계를 가졌는가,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에게 아버지가 어떤 사장님이면, 여러분에게 아버지가 어떤 주인, 뭔가 대단한 군림에서 나를 뭔가 채찍질하면서 너 잘하는지 못하는지 내가 똑똑히 지켜볼 거야, 이런 아버지인가, 아니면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신가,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신앙이 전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이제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 나는 구원 받았는가? 확인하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뭘까요? 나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이제 사랑하게 되었는가? 사랑하게 되었는가? 아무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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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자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아들을 받게 되면요, 하나님 아버지를 누리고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이제 믿고 신뢰하게 돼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이제는 신뢰하게 돼요. 왜냐하면 내 아버지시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내가 뭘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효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율법적인 행함 아무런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자, 믿음이 역사하지 않는, 행함 없는, 증거가 나타나지 않는 믿음은 헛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올바른 살아있는 믿음, 역사하는 믿음은 뭐예요? 사랑으로 역사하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보시면 돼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사랑하지 않는가를 보면 됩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무엇이 부어졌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습니다. 그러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 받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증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는가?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가? 이걸 보면 내가 성령 받았구나, 하나님의 생명, 유전자, 디엔에이를 받았구나, 받지 않았구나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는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순간 우리가 어떠한 확신을 얻게 되느냐? 구원의 확신에 이르게 돼요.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뭡니까? 심판날에 담대함을 갖는 것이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 성경은 뭐라고 했어요? 구원의 확신을 어디다가 둬야 돼요? 내 마음의 확신이 아니라 우리 안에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졌는가? 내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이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요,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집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는가? 그런 사람들은요, 심판날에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들은 구원이 확증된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확신이 어디서부터 오는가? 내 안에 성령께서 주신 확신이라고 여러분 붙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는 거, 영접 기도하는 거, 침례 받는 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그리워하고 목말라 하는가. 저번 시간에 배웠죠. 기독교의 구원은 무엇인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다. 기독교의 구원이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에요. 관계 회복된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에요. 반대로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우리 죄인들의 본성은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게 됐어요? 여러분, 이것은 그냥 당연히 내가 교회 다니니까 그렇지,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구원의 확신인데 다른 데서 구원의 확신을 찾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우리의 본성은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진짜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 증거해 보세요. 안 듣습니다. 듣기 싫어해요. 그들에게요, 은혜의 말씀을 전해보세요. 단 십 분도 못 견딥니다. 견딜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본성이요, 하나님을 미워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이런 죄인의 본성은 어떻다고요? 빛보다 어둠을 사랑하고 빛을 적극적으로 미워합니다. 적극적으로 싫어해요. 정말 듣기 싫어해요. 무슨 짓을 해서 앉혀놓더라도 도망갑니다. 왜요? 하나님을, 빛을 그만큼 싫어하는, 그만큼. 이게 인간의 본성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셨습니까? 그럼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가지셔도 되는 거예요. 이것은요, 이 어둠이 빛을 사랑하게 된 것은요, 내 인생이 뒤집어지는 변화입니다. 우리 전 시간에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우리 배웠죠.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전에는 무엇이었어요? 우리가? 어둠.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여러분, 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서 긴장감이 조성되는 겁니다. 어떤 긴장감? 나 진짜 구원받았나? 나 예수 믿는 거 맞나? 어떨 때는 믿는 것 같은데 어떨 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사람에게 구원의 확신 심어주지 마시고 너 진짜 구원받았는지 확인해봐라. 너 진짜 거듭난지 확인해봐라. 너 안에 확실한 증거와 효력이 나타난지를 한번 확인해봐라. 여러분, 이러셔야지. 아니야, 그렇죠. 그럴 필요 없어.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자신 있어. 여러분, 이 사람들은 세상을 들고 뜁니다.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갖고 뛰어요. 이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이 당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다 지옥 떨어지는 거예요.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우리 안에서 나타나는 변화, 증거가 뭘까요? 우리 찬양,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음으로 다 같이 우리 찬양할까요?